안녕하세요. 채다은 변호사입니다. 내가 무죄를 주장하는 피의자야. 자, 나는 너무 억울해요. 근데 수사기관에서 조사를 받으러 오라네? 진짜 많은 분들께서 오해를 하는 게 여기서부터인데, 나는 억울한 서민이니까 일개 진짜 이렇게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이 아니 정말 일개 선량한 시민이니까 변호사 없이 가야지. 변호사를 대동해서 가면은 뭔가 뉴스나 혹은 뭐 영화 같은 데서 막 깡패들이 막 변호사를 막 대동하고 막 가는 약간 그런 모습으로 나를 막 스스로 비춰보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변호사를 선임해서 가는 건 안 될 것 같아 라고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100% 오해입니다. 정말 운이 없으면요, 내가 없던 죄도 뒤집어 쓸 수도 있고요, 상황에 따라서는. 그리고 잘못된 변호사를 선임했을 때도 없던 죄도 뒤집어 쓸 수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봤을 때 충분히 혐의 없음이 나올 수 있는 사안인 거야. 1심으로 이제 기소가 됐다고 저기 사건 기록 좀 봐달라고 상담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 그러면은 이제 사건 기록 이렇게 보면서 만나서 얘기를 하지. 저는 계속 무죄 주장을 했었는데 재판에 가면 무죄로 좀 보일까요? 힘들 것 같아요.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심지어 변호사가 선임돼 있는 경우도 있어. 그럼 제가 물어봐요. 이 변호사님, 지금 선임돼 있는 변호사님은 뭐래요? 잘 모르겠다고 합니다. 제가 봐도 잘 모르겠는 게 무죄가 나오는 게 맞는데 무죄 안 나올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막 얘기할 때, 무죄 나오는 게 맞는데 무죄가 안 나올 것 같은 게 뭐냐면 이분이 진술을 되게 잘못했을 때 수사 단계에서 뭐 예를 들자면 제가 최근에 상담한 케이스인데 언제 누가 당신이 뭐 그 사람을 만졌다 그러고 하는데 만진 적이 있습니까? 이렇게 수사관이 딱 물어봤을 때 그때 안 만졌는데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거나, 안 만졌습니다가 아니고 그때 안 만졌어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그때 안 만졌으면 다른 때 만졌다는 얘기네? 다른 때 언제 만졌는데? 이런 식으로 막 물어봤을 때 예전에 뭐 한번 넘어질 뻔할 때 뭐 잡아주거나 그런 적은 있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 터치한 적 있네? 그게 빌미로 사건이 이상하게 흘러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간혹 조사를 제가 조서나 이런 걸 보면서 되게 되게 안타까울 때가 뭐냐면 굳이 하지 말아야 될 얘기. 그러니까 제 말은 있는 죄를 없게 만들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되게 오해를 살만하고 이 말이 있으면 절대로 무죄를 줄 수 없는 말들이 가끔 있어요. 피해자는 지금 그걸 가지고 얘기를 한 게 아닌데 그럼 그거에 대해서만 판단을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상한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어찌됐든 터치가 있어서 기분 나빴다는 걸로 고소가 들어왔는데, 근데 피해자는 그날 술 먹고 회식 자리 이후에 나를 데려다주면서 만졌던 게 기분 나쁘다라고 분명히 명확하게 얘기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사관 입장에서 다른 날 내가 걔 뭐 데려다주면서 내가 어깨를 잡았던 적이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다시 피해자를 불러. 이런 적이 있었대 라고 얘기하면 피해자 입장에서 나 몰랐는데 새로운 사건, 새로운 그 범죄 사실이 확인되는, 그리고 이제 그게 기소가 되는 경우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사 단계에서 무죄를 주장할 때, 자, 내가 프로야. 아, 나는 밥 먹고 수사하는 사람이야. 자, 그런 사람도 변호사를 선임을 해요. 왜냐하면 내일이 되면 잘 모르니까 내가 굳이 하지 말아야 될 말을 할 수도 있고, 내가 어떤 말을 했을 때 수사관이 이걸 어떻게 해석할지가 내 입에서 내뱉을 때는 잘 모른단 말이에요, 사람이. 그러니까 결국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거지. 변호사도 변호사 선임하잖아요. 자, 그런 식으로 내가 조사를 받을 때 내가 억울한 누명을 쓰지 않기 위해서라도 변호사를 선임하는 게 맞는 거지, 내가 변호사를 선임해가면 억울한 누명을 쓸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는 정말 바보 같은 생각. 정말 안타까운 게 나중에 기소가 되거나 혹은 1심에서 유죄 선고를 받고 나한테 와서 자기는 진짜 이해가 안 된대. 자기는 진짜 이런 일이 없고 왜 자기는 유죄라고 판단받을 만한 행동을 한 적이 없는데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다 해서 딱 보면 특히 성범죄 같은 경우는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본인이 말실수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거를 좀 잡아줄 만한 변호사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변호사를 선임해서 갔는데도 그런 경우도 태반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형사 전문 변호사로서 굉장히 퍼포먼스가 있는 변호사랑 가는 게 좋습니다. 자, 간혹 대표 변호사는 따로 있는데 수사 단계에서는 1년차 변호사가 간다. 그런 경우는 저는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은 거랑 비슷하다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결국은 내가 가서 진술을 하는데 수사관이 그리고 뭘 물어보는지를 베테랑인 변호사가 옆에 가서 들으면서 확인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반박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거나 혹은 뭔가 오해를 살 만한 답변이나 진술에 있어서 어떤 태도를 갖게 할 것이며 지금 질문 내용이 무엇인데 그거에 대해서만 대답을 해야 된다거나 혹은 이 사람이 얘기하고 싶은 취지는 이건데 수사관님이 질문한 것과 조금 달라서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달라거나 이런 조율을 저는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적절한 개입 없이 되는 대로 그냥 내버려 둔다거나 했을 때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은 것과 똑같은 결과가 생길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무죄를 주장하는 경우에 변호사를 선임해서 가시는 게 굉장히 좋지만 제대로 활동 역량을 펼칠 수 있는 정말 프로랑 같이 가시는 게 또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대부분 아마 이 영상을, 그러니까 제 유튜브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이미 이제 사건이 진행 중이니까 뭔가 답답하니까 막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연구하기 시작하는 분들이 계셔. 그래가지고 제 영상을 딱 보고 나면 변호사님 말이 맞아요. 저 이번에 그래가지고 이랬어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선임을 했어. 막 뭐 판검사 혹은 뭐 진짜 베테랑이라고 해서 선임을 했는데 조사를 할 때는 내가 상담하지 않았던 1년차 변호사가 막 와요. 그래서 옆에 그냥 가만히 앉아있어. 그래서 내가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지 뭐 저렇게 얘기해도 되는지 뭐 물어봤는데 뭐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충 얘기한 대로 써가지고 왔어. 그랬더니 나중에 그게 발목 잡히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사 단계에서는 무조건 프로인 변호사랑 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사실 증거를 예쁘게 잘 만들어 놨는데 법정에서 억울한 판단을 받을 가능성은 거의 없고요. 그리고 재판까지 넘어가지 않을 가능성도 매우 높겠죠. 그러니까 수사 단계에서 진짜 활약을 펼칠 수 있는 그런 프로인 변호사랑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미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수사 단계 끝나고 와서 보면서 무릎을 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되게 안타깝습니다만, 여튼 수사 단계에서는 무조건 프로인 변호사를 선임하셔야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수사관이랑 절대로 싸우시면 안 돼요. 변호사가 있는데 상담 요청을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변호사한테 물어보셔야지 왜 저한테 물어보시냐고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하죠. 그게 제가 삐쳐서 그러는 게 아니고 내 사건을 제일 잘하는 게 내 변호사인데 내 변호사한테 물어봐야지 내 사건도 담당하지 않는 저한테 물어보는 게 무슨 도움이 되냐는 취지예요, 제 말은. 근데 내 변호사가 나를 도와주는 게 적절하게 도와주는지를 이제 물어보는 취지인 경우가 그럼 많겠죠. 자, 그럼 웬만하면 저는 다른 변호사 욕 잘 안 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을 믿고 가고 있는데 굳이 그분에 대해서 의심을 하거나 그런 게 전화 주신 분을 위한 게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방문하신 분의 취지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일반적으로 변호사가 그 정도의 도움을 드리는데 간혹 아니 무슨 뭐 동네 변호사 뭐 조들호 뭐 이런 것처럼 어디 뛰어가가지고 뭐 해줘야 되는 게 아니야 이렇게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아, 전혀 그런 거 아니고 변호사는 원래 거의 그렇게 지금 도와주는 거고 지금 하시는 변호사님이 잘 해주고 계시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거나 혹은 의견서를 보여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러면 굉장히 의견서가 좋은 것 같다, 여기에서 조금 뭔가가 추가된다면 좋겠다라는 조언을 가끔 드릴 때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 의견서 때문에 뭐 기소가 되거나 당신이 뭐 억울한 뭐 상황에 놓인 건 아닌 것 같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때가 있습니다. 웬만하면 변호사 욕할 이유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분도 프로고 그분이 그리고 뭔가 어떤 얘기를 했다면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런 얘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 있었을 수도 있어요. 의뢰인들은 그거를 이해를 못하지만 굳이 왜 그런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랬을까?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글쎄요, 저라면 만약에 이런 이런 수사한 이런 이런 얘기를 했었다거나 아니면 이런 이런 증거가 나왔다면은 굳이 변호사님이 그런 얘기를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제가 얘기를 하거나 하죠. 근데 정말 엉망인 변호사들도 많아요. 특히 형사사건에 있어서. 그건 뭐 다음번에 또 설명을 드리고, 여튼 그래서 수사 단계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어가지고 진짜 없던 죄도 있게 만들어서 가져오시는 분들도 있어서 안타깝다. 여튼 그래서 제대로 도움을 받으시길 바란다. 제대로 좀 알고 선임을 하자. 변호사랑 같이 안 가는 게 좋은 거다라는 정말 정말 잘못된 판단은 지금이라도 빨리 접어 넣으셔라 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